One, two, three, four. 다키스트 우즈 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이 왜 이렇게 <laughs> 이렇게 저질이냐? 튜닝 안 된 기타로 치는 것 같은데.
How do you feel, young man?
아, 의사 선생님 목소리가 왜 이렇게 동굴 보이스죠? 어, 마스크 벗지. 이 시국에 마스크를 막 벗으면 어떡해. 어, 깜짝이야.
선바님 혹시 살짝 올려.
뭐야, 얼른. 아, 카운터 안쪽 살펴보기가 있네. 어, 깜짝이야. 아, 씨. 아, 이런 거 싫다고. 자, 이 아내는 내 아내가 되어줘. 어, 인형이 깔깔거리면서 튀었는데 어디로 간 걸까요? 결혼 반지는 이거 어디다 써야 되지? 내 아내가 되어줘. 청혼을 해야 되나? 침대 아래에서 갑자기 접시가 나왔거든요? 아, 내 반지. 반지, 내 반지. 나 아래에 있어. 도와줘. 반지를 달라고? 오케이. 자, 반지.
썩어 달라는 건가 봄.
아, 아, 반지, 반지. 자, 반지 받았습니다. 아니, 반지 주고 열쇠 받았습니다. 자, 시체를 보자 극심한 두통과 함께 현기증을 느낀다. 시야가 점점 흐려진다. 어?
오?
어? 뭐야? 아, 그냥 그 끝난 거야? 일, 일 화가 끝난 건가요? 후는 좀 형식이 좀 달라진 건가? 아, 리뷰해달라고? 오케이, 리뷰. 어? 리뷰 누르면 <laughs> 리뷰가 안 되는데요? 페이지를 찾을 수 없다 그러는데? 이건 뭐 어떻게 된 거죠? 그럼 어쩔 수 없죠. 계속하기. <laughs> 아니, 일 화에서 도대체 내용이 뭐가 있었는데? 아니, 일 화에서 보여준 게 뭔데 도대체?
너 너구
이 아저씨 왜 중앙선으로 달리는데? 운전을 누가 이렇게 해? 아니, 형사면 다야?
Special there.
아니, 중앙선으로 달리면서 이거 뭔데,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자, 이번엔 주인공이 두 명인가 봐요.
It was just a week ago.
그죠? 그리고 여기 있는 사람들 목소리가 다 한 명이 약간 목소리 바꿔가면서 한 것 같은데?
But there was something else, mess.
왜냐면 모든 목소리가 다 성대모사 같아요.
We found some burnt meadow.
어, 아, 이 차가 그건가 보다. 아까 전에 그 병원에서의 주인공이 전복된 차가 이 차가 아닐까요? 그죠? 자, 한번 찾아봐야겠죠? 제대로 뒤집혔네요, 진짜. 오, 깜짝이야.
자동차 부시기? 플래시 게임? 자, 안 열려요. 아니, 이 정도로 쳤으면 솔직히 열리는... 어? 짐승이 울부짖는 소리가 난다고? 무서워. 왜 그래? 아, 이거 소리로 자극했나? 계속 쳐가지고 불러볼까요? 거북아, 머리를 내밀어라. 거북아, 머리를 내밀어라. 구워 먹는다 진짜. 어, 이걸 왜 깨? 이걸 와, 갓겜이네. 와, 자유도 갓겜이네. 아니, 이걸 왜 깨게 해놓은 거죠? 되게 웃기다. 이럴 때는 되게 이성적인 척하면서 글쎄 어울리지 않는 물품인 것 같다 막 이러더니 그냥 이거는 깨버리네. 사실 좀 깨고 싶은 거 아닐까? 평소에 좀 파괴 본능이 있어 버리는 거 아닐까? 자, 사람의 흔적은 보이지 않고요. 이게 뭐죠? 실인가요? 오? 아, 일단 튀어. 일단 가자. <laughs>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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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두루다, 우두루! 우두루다, 우두루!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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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야, 이거 왜 시동 안 걸려? 튄 거야? 설마 챕터 끝? 설마 리뷰해주세요? 설마 챕터 끝? 리뷰해주세요? <laughs> 아니, 뭐 이러냐? <laughs> 아니, one보다 약간 퇴화한 것 같은데? one은 그래도 좀 으스스하고 그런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 two는 아예 개그 쪽으로 약간 방향을 틀었나? 화장실. 어, 깜짝이야. 아니, 이걸 왜 들여다봐? <laughs> 이걸 왜 들여다봐? 이걸 왜 들여다봐? <laughs> 아니, 이게 정말 뭐냐고. 아, 이거 들을 때마다 거슬려 죽겠네? 무슨, 무슨 노래를 치고 싶은 거야?
안녕하세요.
아, 침대를 살펴봐? 침대 아래를 살펴봐? 백 퍼센트 확률로 뭔가가 놀라킬 거예요, 여러분. 한번 봐야겠죠? 여기 안에 힌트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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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야호.
무야호.
아, 힌트를 보자. 이거 너무 어디 갈지 모르겠어가지고 여기선 힌트 없이도 혼자서도 할 수 있을걸? 그건 네 생각이고. 이거 근데 솔직히 너무 근본 없고 너무 좀 짜증나지 않아요? 여기 이렇게 화살표 잔뜩 해가지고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한 다음에 들어가서 이렇게 보면은 손바닥 나와가지고 game over 시키는 게 진짜. 어, 깜짝이야. 삼 층으로 갑시다. 아! 설마 디디디디 디디 원, 투, 쓰리, 포.
아, 아니 하나 둘 셋 넷 하고 두 칸 걷는다?
Does not miss a kite. Maybe there's some clues inside which can clear things up.
신경 쓰이게? 계속 두 칸씩 걷든지. <laughs> 하나 둘 셋 넷 둘은 뭐야? 자, 여기, 아 여기 우리 집이에요? 우리 집인가? 아, 즐거운 나의 집인 거 보니까 이 딘 브레디 형사네 집인가 봐요. 아니 내 잘못이다. 그냥 생각 없이 커튼을 열어줄게. 어 깜짝이야. 내 잘못이다. 부엌은 깨끗해. 아니 화장실이랑 부엌 온도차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여기는 엄청 더럽고 관리가 거의 폐가 수준인데 부엌은 엄청 괜찮은데? 오, 침실은 더 좋아. <laughs> 호텔방인데 여기는? 와 뭐야 저거! 와 뭐야!
까꿍.
장난치는 거 같죠 이렇게? 아니 어쩜 이렇게 근본 없을 수가 있지? 이것도 약간 능, 능력인 것 같아요. 아니 진짜 여기 방이 너무 너무 근본 없지 않아요? 그냥 구글에다가 bedroom 치고 첫 번째 사진, 키친 치고 첫 번째 사진, toilet 치고 첫 번째 사진 그냥 갖다 붙인 것 같은데? 집이 통일이 이렇게 안 되는 집은 처음이야. 여기는 또 뭐 해야 돼? 또 힌트 보면은 니 혼자서도 할 수 있을걸 이러려나? 아 역시.
네.
설마 눈 붙이면 설마 설마 기타 준비해야 되나요? 와 진짜 근본 없다. 어떻게 이러냐 게임이?
한쪽은
자, 공포가 계속해서 당신의 목을 옥죄인다. 억지로 무섭게 하고 있죠 지금? 지금 게임하는 사람들은 어이없는데 게임이 억지로 지금 공포 강요하고 있죠? 어이, 공포 한잔 해! 한잔 해야지! 어? 공포 한잔 해야지! 마셔! 아, 어, 잠깐만. 아, 이거. 어, 내릴까요? 내리자. 어, 당연한 어떤 그런 일이 되어버렸죠?
뭔가 웃겨 키키키키키으.
아, 진짜. 너무 부당하네, 진짜. 어? 너무 부당해. 여기서 또 공포 한 잔 강요 한번 받고. 자, 엘리베이터 통로. 이거 여기서 이렇게 건들면 죽나 또? 오. <laughs>
무야호.
아, 가만히 있는 게 사는 방법이군요. 그렇구나. 와, 이 연출은 진짜 화난다 이제.
이, 이 글자가 동서남북에서 날아오면서 이 어정쩡한 기타는 정말 이제 화가 나려고 한다. 아, 엘리베이터가 움직이는 소리가 들린다. 내 존재를 들키는 건 절대로 좋지 않다. 엘베, 어, 엘베가 이 층에 멈췄어? 어, 나한테 점점 오고 있대. 자, 누, 누가 오는 거죠? 분명히 좋은 건 아닐 텐데. 어, 왔다, 왔다. 왔나봐. 어? 안 왔어? <laughs> 아, 이러고 나가면 근데 바로 걸리는 거 아니야? 이러면은 제가 여기 들여다보나? 그럼 내가 이렇게 놀리키면 되나? 아까 당, 내가 당했던 것처럼? 어, 또 정신 잃어. 안 돼! 화장실에서 기절하지 마! 안 돼! <laughs> 여기 유일하게 문이 잠기는 칸이라고! One, two, three, four!
탈락입니다.
뭐야, 그럼 왜 뜯었어? 어, 창문? 자, 이것도 열쇠를 퍼냈고, 오른쪽 문으로 가서 그러면은 여기 갈 수 있겠다, 그죠? 수납실.
Put your hands up.
이럴 수가. 화장실이 엉망이 되어 있다. 자, 한 명의 이름을 호, 데미안. 지금 당연하죠? 잠기는 유일한 화장실에 들어가서 안 나오니까 밖에 누가 있든 간에 굉장한 그 원한을 가지고 벽에 똥칠을 할 수밖에 없어요. <laughs> 이거 참다 참다가 안 돼가지고 결국 원망에 어, 이름을 이렇게 써놓은 거죠. 이건 데미안 잘못이지. 화장실 자면 안 되지. 문 잠그고. 딴 사람들은 어떡하라고. 어, 이 그림은 좀 느낌이 있다, 그죠? 그래, 이 정도는 돼야 공포게임에 나오는 그림이지. 완전 음산하고 보면 막 큰일 날 것 같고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죠? 이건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보고 있으면 오히려 마음이 좀 따뜻해져. 잼민이들 또 재밌는 거 그리는구나 이러면서. 전혀 그 악의가 느껴지지 않아요. 어, 건들면 이거죠? 무한! 아, 자, 들어가 볼까요? 아, 또 여기야?
Welcome, son. I'm glad you've made it.
오?
This trip won't end well, but it's too late to turn back.
아저씨, 아니 딸이 있으면은 가지 마세요. 야, 갑자기 근본으로 돌아왔어.
Get
내 딸에게 사랑한다고 전해줄래? 다시 너무 핵근본으로 돌아와 버렸는데? 그럼 바로 그냥 여기 들어가면 되는 거야? 그냥 들어가? 바로? 아무것도 없어요. 너가 너무 늦은 걸까?
here and have my own life back.
와, 근본 없네? 내 딸을 사랑한다고 전해줘까지 했으면서 살아 돌아간다고? 아니 이렇게 근본 없게 돌아간다고? 뭐야? 이게 끝이야? <laughs> 와, 마지막에 소름 막 돋았어. 와, 마지막에 개소름 돋았어요. 와, 어, 이게 진정한 공포로구나. 그러니까 원이랑 투랑 다 했지만 그래도 원은 좀 괜찮았던 것 같았는데 투는 진짜 극한으로 영양가 없는데? 곤약 공포게임이에요. 먹는데 영양가가 일도 없어. 우리 정신의 다이어트가 되고 있어 지금. 공포게임이야, 공포게임. 이래서 챕터 원 끝나고 리뷰 쓰라고 강요했구나. 다 끝나면 무슨 말 나올지 대충 느낌 와가지고 <laughs> 게임을 다 하고 쓰는 일 없고 딱 맛만 보여주고 거기서 리뷰 쓰게 해. 어? 리뷰 해야지. 어? 리뷰 한잔 해야지.